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도 네가 해봐봐. 다 못했어.
이제 고기 더 주고.
이수, 맛있어?
응? 네.
많이 먹어.
엄마, 제발 들어오면 안 돼?
들어가라 너.
재밌게 놀아볼게요. 시작!
나도 돌파한다!
야, 뛰어! 야, 바우돈 오토파, 바우돈 오토파, 간다! 바우돈 오토파! 뻥! 우와! 우와!
예, 방어막! 나 이쪽 가볼게.
그래.
가자.
응, 응. 야, 기차놀이 하자. 이제 너가. 아니, 아니. 도망가면 나 안 할 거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거 봐라. 아무튼 내가, 너.
아빠, 그 인피니트 장갑을 뭐라고 했어요?
응? 벤틀레?
네.
어.
마인드스톤 찾았어요.
어디?
마인드스톤.
오, 비슷하다, 야.
마인드스톤. <laughs> 야, 마인드스톤 내가 찾았다. 아.
다 6개 다 찾아봐.
6개?
6개잖아.
비슷비슷한 거? 보자!
오빠 오늘 안 먹잖아.
이수야, 토마토 먹어. 토마토 먹어.
아, 나도 더 먹을게, 그냥.
밥 좀 더 먹어.
어. 얼음은 못 봤고 얼려놓은 물은 봤어. 얼려놓은 물. view를 한번 찍어볼까요?
저희는 캠핑을 마칩니다.
가평 목동 목동 캠핑장.
목롱? 목동. 아, 목은 똑같아, 근데. 응.
유수는 밥 잘 먹고 있나요?
엄청 잘 먹고 있어.
camping 와서 밥 먹으니까 어때요?
좋아요.
밥이 맛있어요?
네.
콩떡콩떡 잘 넘어가죠.
이수는 밥맛이 아주 좋아요?
아, 네.
네.
밥맛이 네가 아까 뭐라고 그랬지?
꿀맛이라고?
꿀.
꿀맛이라고 그랬지.
응. 먹어줄게.
유수는 빨리 타고 빨리 먹고 뭐 하려고 그래요?
해.
어. 해.
까먹었다.
해 먹.
해먹.
먹. 소리지. 저 소리는.
저 소리 아니야? 새도 있고, 이 개구리도 있고. 이맛.
끝.
이수는 이제 뭐 이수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
<gasps> 우리 유수 밥 세상에 저 찍어줘, 찍어줘. 우리 유수 밥 더 먹고 있어요.
밥을 자기 스스로 더 먹고 있어요.
와, 세상에 이런 날이 있다니 세상에.
와, 대박. 이런 날이 오다니. 지 스스로 밥을 덮어서 먹는 날이 오다니.
Oh my God.
내 거. 에이, 거꾸로 들었잖아.
유수야, 얼른 먹어.
뻔이잖아.
응?
그거.
꽃무들 안 갖고 왔어요? 멀리 멀리 풀어내놓으니까.
유수가 밥을 잘 먹으니까 진짜 예쁘다.
고기 먹어, 고기. 고기도 많이 먹어.
어둡네.